약 먹을 때마다 이런 생각 하셨을 겁니다. 이놈의 약 언제까지 먹어야 하지? 아, 내가 나이가 들었나 보다. 다른 데는 이상이 없는데 왜 약을 먹어야 하지? 그러면서 괴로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시각을 바꿔보면 약을 줄일 수 있고 끊을 수도 있는 방법이 나옵니다. 여러분은 혹시 같은 시간에 같은 행동을 매일 반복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걸 우리는 습관이라고 하잖아요. 작은 습관이 쌓이다 보면 우리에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밥 먹고 난 뒤에 양치질을 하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볼게요. 하루 이틀은 괜찮지만 한 일주일 정도 양치를 안 한다고 생각하면 입에서 냄새는 물론이거니와 치아는 다 상해서 남아나지 않을 겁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약을 챙겨 먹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간혹 빼먹기도 하죠. 자이든 타이든 무언가를 지속한다는 것은 생각보다 힘듭니다. 그런데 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여러분들은 그 어려운 일을 해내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약을 먹을 땐 자책하기보단 여러분을 응원해 보세요. 아, 또 약을 먹어야 돼? 가 아니라 나는 내 건강을 위해서 규칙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이다 라고 마음속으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해볼 용기가 생깁니다. 오히려 규칙적으로 내가 약을 먹는 것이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키는 것이죠. 주어진 24시간 중에 1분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2분을 바꾸고 점점 몸의 긍정적인 활동을 늘리다 보면은 건강이 여러분 앞에 찾아올 겁니다. 이것은 습관에 대해 언급한 책들에 빠짐없이 나오는 주제입니다. 아주 작은 반복의 힘, 여러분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